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리츠부동산 장영남입니다. 벌써 2018년 12월이 됐습니다. 자, 올해 한 해 동안 한남뉴타운의 거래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남뉴타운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투자를 해 놓으셨던 조합원들한테는 굉장히 유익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먼저 준비된 화면 한번 살펴보면은요. 올해 2018년도 현재 9월까지입니다. 약 한 342건이 정도 계약이 됐습니다. 자, 9월까지라고 제가 지표를 한 것은 현재 실거래가에 지금 집계가 된 부분이 안타깝게도 11월 현재 실거래가 계약한 것과 실거래가 신고 기간에 시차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10월 이후에 지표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9월까지만으로 한정을 지었는데요. 2018년도 9월까지 342건, 2017년도 같은 경우에는 636건 정도가 계약이 됐고, 2016년도 604건, 604개 정도가 보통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에 600건이 넘었는데요. 자, 그러면 600건이 넘었으면 과연 이게 계약 건수가 많은 것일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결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 한남뉴타운에 있는 전체 중개업소 숫자를 제가 한번 추산을 해보니까요. 대략 한 100여 개 정도의 업소가 있습니다. 보광동만 해도 65개 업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있는 한남동 15개 업소, 그 다음에 5구역에 속한 동빙고, 주성동 이 일대에 15개 업소, 또 이태원에 있는 업소들, 이렇게 합쳐보니까 대략 한 100개 정도의 업소가 나오는데요. 이 매매가 600건 이상 거래가 된 것 중에서 실제 매수 매도를 한꺼번에 계약하지 않고 그냥 거래에 참여를 했다. 그래서 공동중개를 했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업소당 1년에 잘해야 12개 정도밖에 계약이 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12개 정도의 숫자는 월 한 건 정도, 굉장히 적은 숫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 얘기는 아무래도 이제 살려는 분들에 비해서 팔려는 분들 팔려는 분들의 그 매매 의지에 따라서 실제 거래량의 등락폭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2018년 현재 9월을 기준으로 해서 작년, 재작년에 그 거래량을 한번 누계치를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요. 2016년도에는 9월까지 514개가 거래가 됐고요. 2017년도에는 540개, 말씀드린 대로 2018년도에 342개가 됐으니까 2018년도 거래량이 2016년도 대비해서는 33% 정도 줄어든 것이고요.
2017년 대비는 36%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거래량이 많이 감소를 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떨어졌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가격은 오히려 더 올라갔죠. 거래량이 감소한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도자 우위 시장 하에서 아무래도 움직이다 보니까 일반 아파트 단지처럼 매물이 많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좀 줄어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 또 정부 정책에 의해서 거래량이 줄어들지 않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거래량의 지표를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 2017년, 2018년 거래량의 이 월별 거래된 내용의 추이를 한번 살펴보면요. 참 재밌습니다. 2017년 같은 경우에는 1월부터 30건 이상의 거래가 됐다가 5, 6월 달에 123건 이상으로 피크를 쳤죠. 그러다가 8월달, 9월달, 10월달에 약 10건에서 20건 사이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시점이 잘 아시겠지만 8.2 대책, 부동산 대책이 나옴으로 해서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었고요. 그렇지만 두 달 후부터는 다시 거래량이 큰 폭으로 증가를 해서 지금 현재 같은 모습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그대로 2018년도에도 이어졌습니다. 자, 2018년도 1월 달에는요, 2017년도처럼 100건이 넘는 거래량이 만들어지면서 출발이 됐고요. 물론 그 이후로 서서히 거래량 감소가 됐긴 했습니다. 그러면서 4월달, 5월달, 6월달에 14건에서 16건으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줄었죠. 이때는 아시겠지만 정부 정책, 즉 8.2 대책 중에서 다주택자들에 대한 양도세 중과, 본격적으로 이제 적용이 되는 시점이 됐었죠. 그래서 4월 되기 이전에 양도세 중과를 받지 않으려고 거래를 해야 되는 분들은 어느 정도 거래를 많이 했기 때문에 먼저 거래가 팔렸다. 그래서 선반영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영향으로 4월, 5월, 6월에는 거래량이 상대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두 달 후 정도 된 이후에는 다시 거래량이 정상적으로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9월 달에 22건, 그 다음에 10월 달에는 아직 거래량이 정확하게 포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9.13 대책 발표한 이후에 정확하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지금 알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아마 12월 중순이 넘어가야 정확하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2018년, 2017년도 한남뉴타운의 거래량의 그래프를 보면 역시 정부 정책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거래량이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겠고요. 이 점은 한남뉴타운이 일반적인 아파트와는 달리 투자자들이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하는 이런 투자 지역이다라는 그 특성, 거래 특성을 그대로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한남뉴타운의 이제 구역별로 한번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살펴봤는데요. 큰 우리가 특징적인 면을 발견하기 좀 어려웠습니다. 사실적으로 본다면 2018년 같은 경우에도 한남 5구역이 전체 거래량 중에서 55%를 차지했죠. 왜냐하면 죄송합니다. 한남 3구역입니다. 한남 3구역이 구역 면적이 제일 넓고 조합원 숫자가 제일 많다 보니까 거래할 수 있는 매물의 숫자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전체 거래량 중에서 점유율이 제일 높은 건 당연하겠죠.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2016년도부터 한번 보면 2016년도에 한남 3구역 같은 경우에는 16년도에 65.2%에서 2018년도에 55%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